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은 쓰시고자 하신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필요해서 정하시는 겁니다. 어느 시대건 간에. 알아듣겠죠? 요한계시록에 혹은 스가랴에 어느 곳에도 이러이러한 인물이다, 저러저러한 인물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고 그러한 인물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 하면은 그때 써먹겠다 그 소리입니다. 알아듣겠죠? 그러면 다른 성경에는 숫자상의 원리가 안 나와 있는데 요한계시록만큼은 14만 4천의 숫자가 등장을 해요. 그러면 이 14만 4천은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 인간이 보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뭘 하자고 정한 숫자인가 하는 걸 알아야 돼요. 이 세상 진리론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통달한 신학자들이 실질적으로 진리다 아니다 한다면 어느 정도 오늘날 하나님의 역사의 근사치를 그래도 좀 이해를 하면서 지다 아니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이 세상에 훌륭하다는 내노라는 신학 박사님들도 요한계시록에 관한 것은 논하지 않아요. 그건 왜 그러냐? 정의가 내려지질 않아. 이 신학자가 이렇게 말하면 저 신학자는 저렇게 얘기를 하고 해서 우후죽순이야. 일괄돼 있는 말이 없어요. 다른 건 다 일괄돼 있어. 성경이. 비슷하고 다 통용이 돼 어디 가나. 감리교를 가도 비슷하고 성결교를 가도 비슷하고 천주교를 가도 다 이해가 가 서로 얘기가. 헌데 요한계시록만큼은 우후죽순이야. 이 사람은 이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하나도 통하지 않아. 내용을 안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통하지 않아요. 그러니 요 창세기부터 유다서까지의 내용들 가지고는 전 세계 기독교가 통용이 되고 있지만 요한계시록의 내용 가지고는 통용되는 기독교는 아무데도 없어요. 알아듣겠습니까? 그러는 과정에 있는 이 시대에 요한계시록에 대한 실질적인 일을 가져 나오는 자가 말을 할 때 전 세계 기독교가 그 사람을 이해를 할 수 있냐면 이해를 못해요. 그 사람한테 배워가지고 자초지종을 안 다음에 논하면 또 모르는데 들어보지도 않고 저희들이 아는 상식 가지고 여기 주인공이 나와 하는 얘기를 이루쿵저루쿵 해봤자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게 맞을 리가 없어요. 100만 명이 모여서 연구해도 맞을 리가 없어요. 배워가지고 일리가 있다 없다를 내용을 안 후에 이렇고 저렇고 하면 근사치라도 오는데 듣지조차 않고 어쩌차 저쩌차 해봤자 답이 안 나와요.
자, 그럼 이제 여러 가지 얘기 복잡하게 할 필요 없어요. 14만 4천 창세기에서부터 유다서까지 한 구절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눈을 씻고 보세요, 있나? 그런데 14만 4천은 요한계시록에만 나와. 그러면 요한계시록을 모르고 14만 4천을 모른다면 실질적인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알 리가 없죠. 왜 그러냐? 14만 4천은 누구와 같이 있다고 그랬어요? 어린 양은 누굽니까? 주님인데 주님과 함께 있는 숫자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주님을 압니까? 바로 그 얘기입니다, 저는. 그럼 이 땅에 계실 때 주님이 14만 4천과 동행하시다가 올라가셨다면 알아, 사람들이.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을 가르치는 분들이니까. 그런데 여기에 주님은 이 땅에 계신 주님이 아니에요. 하늘나라에 계신 주님과 함께 있는 14만 4천이야. 알아듣겠습니까? 이 땅에 계실 때 함께 있던 사람은 12 제자들이야. 그때 딸던 사람들이고. 일반 교회에서는 지금 이걸 논하고 있어요. 이 땅에 있었던 주님을. 저는 그게 달라요. 저는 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나 있는 그리스도를 저는 증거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같은 주님인데 이 세상 기독교를 주장하는 분들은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을 증거하는 거고, 저는 지금 현재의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을 증거하게 되면 14만 4천 소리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올 수가 없죠. 논해 본 적이 없으니까 14만 4천. 그런데 14만 4천 소리가 영광의 주님을 증거하는 과정에서 나타나고 있어 지금. 그렇다면 영광의 주님을 증거하는 내용하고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을 증거하는 내용이 같을까요? 전혀 다를까요? 전혀 다르다 이겁니다. 이게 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같지 않다 해서 이 땅에 계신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영광의 주님을 증거하는 자를 이단이라고 해요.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제가 이론을 펼칠 때 안 맞으면 제가 가짜예요. 엉터리예요, 그거는. 자, 그럼 이제 이론적으로 이것부터 여러분들이 아시고서 지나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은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이 영광의 주님이 되신 후에 이 땅에서 제자로 삼았던 사도 요한에게 영광의 차원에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에요.
이 땅에 있을 때 사도 요한이가 이 땅에 계신 주님을 통해서 들은 말을 기록한 건 요한복음이고, 사도 요한이가 꿈중에 계시로 주님을 만나가지고 들은 얘기는 요한계시록이에요. 분명히 요한이가 두 군데 기록을 했어. 하나는 요한복음이에요. 하나는 요한계시록이에요. 기록한 사람이 같은 사람입니다. 알아듣겠습니까? 그런데 내용이 달라. 이게 문제입니다. 왜 다르냐 이거예요, 내용이. 하나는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을 통해서 듣던 얘기고, 하나는 영광의 주님을 통해서 듣는 얘기야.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가 꿈 중에, 환상 중에 영광으로 변하신 주님을 만나서 주님에게 들은 얘기를 기록한 겁니다. 분명히 이 땅에 계신 주님이나 영광의 주님이나 같은 인물이고, 분명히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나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이나 같은 인물입니다. 단 내용이 다릅니다. 알아듣겠습니까? 그렇다면 같은 사람이 예수님을 증거해도 내용이 다른 판인데, 알아듣겠습니까? 하물며 지금 이 땅에서 주님을 증거하는 내용을 보면 여기서 저는 영광의 주님에 대한 내용을 증거하고 전 세계 기독교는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을 증거합니다. 어떻게 말이 같아질 수 있습니까? 뜻을 모르겠습니까? 네. 한 사람이 증거했는데도 다 다른데, 이 점을 여러분들이 먼저 아시고 제 얘기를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 계셨던 주님을 증거하시는 분들이 영광의 주님을 증거하는 존재를 이단이라고 무조건 취급한다면 이건 큰 문제가 발생한다 이거예요. 마치 요한복음을 기록했던 요한이의 존재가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의 존재를 압박을 넣는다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요한이가 알고 있는 상식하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의 요한의 존재는 전혀 다릅니다. 주님의 존재가 달라요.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 주님은 이 땅에 수많은 사람에게 비참하게 고생을 하는 나사렛 목수의 아들의 예수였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 주님은 영광의 주님이에요. 눈에 불이 나고 머리가 이렇게 백발로 은빛색이 나고 광채가 나고 발과 다리가 그야말로 다리와 발이 전부가 단독색같이 광채가 나는 거예요. 기절을 해. 사도요한이가 보고. 그런 분이야. 알아듣겠습니까? 이렇게 존재가 달라요. 그래서 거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요한이가 기절을 해버렸어. 만날 이 땅에서 보시던 예수님의 모습은 기절 안 하죠. 아니, 오래간만인가 악수하고 이럴 수 있죠. 전혀 딴 모습을 기절을 해버렸어. 그 모습을 보고. 그래서 주님이 뚝 두드리잖아요. 엎어져 있는 사람. 일어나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니라. 일찍 죽임을 당했었노라.
내가 이제부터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그럼 내가 이제부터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했으면 이제부터 하면은 전에 이 땅에 계실 때 가졌다는 거예요? 안 가지셨다는 거예요? 안 가지셨다는 뜻이죠. 같은 요한이 하는 소리인데. 이제부터 내가 이러는 말을 잘 들으라 이거예요, 너는. 이 땅에서 내가 너한테 가르쳐준, 지구에 있을 때 가르쳐준 얘기가 아니다 이거예요. 앞으로 되어질 일이다 이거야. 그러니 내 말을 듣고 믿고 있는 사람들한테 네가 기록해서 빨리 보내라 이거예요. 그래서 7개를 다 했다는 거. 그게 요한계시록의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제 14만 4천은 분명히 정해져서 숫자상으로 나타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요 14만 4천만큼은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멸망을 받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숫자하고 정해져 있는 숫자하고는 아까 누구든지 하는 건 정해졌어요? 무한정이에요. 무한정이지만 요거는 14만 4천은 무한정에 정해졌어요. 그럼 여기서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숫자하고 정해진 숫자하고 같아요, 달라요? 다르다 이겁니다. 그럼 일반 교회에서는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하는 건 알아요. 허나 정해진 숫자는 몰라요. 이러다 보니까 14만 4천은 뭐냐 그러면 구원받을 사람들의 숫자다. 구원받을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받는다고 해놨어. 근데 뭐 다시 또 숫자를 정할 필요가 뭐 있어? 이체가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근데 분명히 14만 4천은 정해져 있어요. 그럼 이 정해져 있다는 이 숫자는 일반 교회에서 알고 있는 구원받을 사람들의 숫자라는 내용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는다 이겁니다. 맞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 사람들 위치에서 하는 소리지. 14만 4천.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으면 멸망되고 영생을 얻는다는 건 사람들이 바라는 소망이지만 14만 4천은 하나님이 바라는 소망이에요. 이게 다릅니다. 알아듣겠습니까? 누구든지 주님을 믿으면 구원받게 된다는 건 우리들에게 기쁨이에요. 알아듣겠습니까? 인류에게. 허나 14만 4천이라는 숫자의 확보는 하나님이 원하는 숫자예요. 하나님이. 제 말씀 잘 알아들으셔야 합니다. 알아듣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숫자입니다. 알아듣겠죠? 노아의 8 식구를 배를 만들어서 건지려고 한 건 하나님이 요구하신 거예요. 사람들이 8 식구만 살려주십시오 해서 산 게 아니에요. 누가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바로 이러기 때문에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했느냐? 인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즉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인자가 너희들에게 어떤 결정적인 일을 할 때는 그때는 바로 노아의 때와 같다고 비유를 하신 거예요. 알아듣겠습니까? 노아 8 식구처럼 8 식구만 건지겠다는 뜻이 아니고 그 역사 자체가 흡사하게 그렇게 나간다는 뜻이에요. 주님의 말씀은. 알아들으시겠죠? 그러면 노아의 8 식구만이 살도록 배를 질 때 정했어요? 안 정했어요? 분명히 정했죠. 8 식구만 들어가게끔 정했어요. 수십 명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들어가라는 게 아니에요. 알아듣겠습니까? 인자의 임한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역사가 이루어지려면 정한 숫자가 만들어져야 돼. 그래서 노아의 때와 같다는 거예요. 노아의 때에 방주는 8 식구를 살리기 위해서 방주가 필요해요. 알아듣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인자의 임하는 때도 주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도 정한 숫자가 만들어져야 돼. 자, 그럼 이제 육적인 노아가 만든 숫자는 몇 명이 탈 수 있는 방주였다. 8명이 탈 수 있는 방주라면 주님이 역사를 끝내는 때에 필요한 숫자는 몇만 명이다. 요게 같은 숫자입니다. 정해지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때와 그 노아의 때와 같다는 건 숫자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정해지는 숫자. 그러면 인자의 임하는 날이 이루어지려면 몇만 명이 있어야 된다. 바로 그겁니다. 14만 4천이 사실상 필요한 하나님의 숫자가 차야 돼요. 그래서 노아의 때와 같다는 거예요. 정한 때와 같다는 거예요. 숫자상의 원리가. 노아의 때와 같다는 뜻이 주님은 그걸 상징한 겁니다. 말은 안 하셨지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의 종에게 지시하실 때에 내 젊은 종 스가랴에게 네 시대부터 2600년에 지시한 내용이 네 시대에 이루어진다 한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뜻이 계세요. 그 뜻을 통고를 하시는 거예요. 주의 종한테. 일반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이 믿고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해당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이 믿고 있는 상황이고 안 믿는 사람도 많은 40억 인구가 있을 때 하나님은 40억 인구 수를 하시는 거예요. 40억 인구 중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지금은 세월이 흘러서 54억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할 일이 뭐냐? 14만 4천이라는 하늘에서 정한 숫자를 그동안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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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았다. 나머지 숫자가 있다 이거야. 그걸 채워라 이거야. 알아듣겠습니까? 몇만 명에 관한 숫자를 채워라. 그러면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종교를 펴는 사람들은 한쪽에서 하고 있지만 저는 딴 사람과 달라서 제가 할 일은 몇만 명을 마지막을 채워야 된다. 그걸 채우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엄청난 열심으로 숫자가 많게끔 확보하면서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포교 활동을 하고 있는 한쪽에서 저는 14만 4천 마지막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예수를 믿으면서.